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 8월 15일 광복절 날 부자목단 농장에 들어와서 촬영을 합니다. 목단인데요. 목단 중에서 가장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목단, 무슨 목단? 적색, 안전토종, 적색하고 황금목단은 목단 중에서 가장 귀하게 생각하고 가격도 비싸고 온조로 좀 많은 그 사람들이 소장을 하고 싶어하는 토종입니다. 여기가 한 만주가 지금 심겨져 있는데 여기는 해발 570고지, 예, 좀 약간의 고도가 있는 곳이어서 지금 이파리가 아직 안 졌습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 황금목단은 이렇게 다 졌어요. 지금 져가요. 지금 이제 8월 말일이 되면 얘네들이 다 이파리가 떨어지고 9월 초쯤 되면 아마 심는 시기가 될 겁니다. 분주해도 돼요. 접목해도 돼요. 9월 초부터는 얘들이 땅에다가 옮겨 심어도 돼요. 분은 안 떠도 됩니다. 탈탈 털어서 그냥 탈탈 털어서 그냥 뿌리만 이렇게 들어서 갖다가 땅에다 묻어만 놔도 잘 살고 적응을 잘하는 목단입니다. 지금 이제 목단을 옮겨 심는 시기, 작약을 옮겨 심는 시기가 지금부터예요. 9월 달부터는 이제 심으면 됩니다. 저한테서 황금목단을 가져가신 분들이 계세요. 자, 9월 초에는 옮겨 심기 해도 됩니다. 화분에다가 갈아 옮겨 저기 분갈이를 하셔도 되고, 또 한 이 저기 그 땅에다가 그 옮겨 심어도 되고, 분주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분주는 안 되는 겁니다. 내년에 하는 거예요. 자, 월동 됩니다. 절대 얼어 죽지 않아요. 걱정 마시고 땅에다가 묻어서 심으세요. 자, 여기 이 그 빨간 적색 목단이 지금 이제 이파리가 이렇게 지고 있는데 아직도 좀 여기가 고냉지라서 좀 싱싱하게 지금도 이파리가 파랗게 달려 있네요. 자, 이게 다간으로 엄청 제가 자르고 자르고 그 이파리를 자르고 자르고 했더니 이렇게 많이 세력이 엄청난 식구를 가지고 이렇게 나왔죠. 이거 분주를 하면 아마 3개, 4개, 또 이제 이게 그 접순까지 쓴다고 하면은 한 나무에 한 10개도 이상 나올 겁니다. 나이는 13년 됐고요. 여기 한 만주 정도가 있는데 얘를 한 3만 주 정도는 늘릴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분주를 해가지고 또 이제 올가을에 접목을 해서 더 많은 세력을 만들 예정이고요. 자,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8월 15일 날 촬영을 하였습니다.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010-9571-84개이고요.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금 목단 적색 안전 토종 꽃 피고, 아이고 꽃이 지고 있고 이제 지금 옮겨 심는 시기가 드디어 돌아오고 있어요. 촬영을 합니다. 이게 궁금한 거 계시면은 전화를 하세요. 부자목단 농장에 이 꽃을 보시려면 부자목단입니다 를 해서 5월 달에 제가 촬영한 거 있어요. 빨간색 안전 토종 촬영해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걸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부자목단 농장에 온조 빨간 건 이게 그 종묘장, 예를 들어서 묘목 증식을 하는데 1등 공신인 이 아이들이 1등 공신이어서 우리가 이제 묘목을 또 분주해 갖고 접목해 가지고 자꾸만 늘리는, 세력을 늘리는 종묘장에서 촬영을 합니다. 오늘 8월 15일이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010-9571-8444입니다. 010-9571-8444. 자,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8월 15일 날 목단 적색 토종 촬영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